안녕하세요. 지금 소개할 물건은 사천시 용현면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공장 매매 물건입니다. 이 공장은 2009년 7월 달에 준공이 난 공장이고요. 대지 6,540.96평이며 건평은 1,066.26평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은 공장 앞에 있는 기숙사동 건물이고요. 1층 상가와 2, 3층 기숙사로 구성되어져 있으며 면적은 253평입니다. 위의 공장은 공장과 사무동 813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40%, 용적률은 100%까지 증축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공장 층고는 14.8m이고요. 공장 내부에 60톤 크레인 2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기는 1000kW 들어와 있고요. 현재 공장과 기숙사동 모두 공실 상태로 비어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건물 상태, 공장 상태 양호한 편이고요. 빠른 입주 가능하겠습니다. 민원 소지 없고요. 대지가 커서 증축도 가능한 물건입니다. 공장 옆쪽으로 넓게 야드 있고요. 공장 내부 상태도 깨끗한 편입니다. 이 매물의 매매 가격은 60억 원이고요. 절충도 가능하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